안녕하세요. 무더운 여름이 서서히 지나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구월이 되면 이제 올해 마지막 삽목 시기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 구월에 삽목이 되는 열 가지 식물을 추천해 드리고 그 중에서 세 가지를 오늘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월에 삽목이 되는 열 가지 식물은 첫 번째가 남천을 들 수가 있어요. 이 남천은 이월, 삼월에도 삽목이 되고 또 유월부터 구월까지 삽목이 되는 거예요. 두 번째가 동백이라고 할 수 있는데, 동백은 또 애기 동백도 있죠. 다 같은 시기라고 보시면 되고, 이 봄에 또 동백도 삼월, 사월에 삽목이 되죠. 그리고 유월, 칠월, 여름 팔월은 삽목을 피하시는 게 좋고, 구월에 삽목이 되는 것이 또 동백이라고 할 수가 있고, 세 번째가 로즈마리예요. 아, 이 로즈마리는 음식에도 많이 쓰이고 향내가 굉장히 좋잖아요. 사월, 오월, 유월, 또 구월, 시월까지 삽목이 되는 것이 로즈마리라고 할 수가 있고, 아, 네 번째가 이 명자인데, 명자는 요즘 뭐 삼색 명자가 또 꽃이 굉장히 이쁘잖아요. 어, 오늘 이 삽목할 방법을 나중에 여러분들한테 또 보여드릴 건데, 이 명자도 칠월, 팔월, 구월까지 삽목이 되는 것이 명자라고 할 수 있어요. 다섯 번째가 배롱나무. 요즘 꽃이 한창 정말 많이 이쁘게 피어 있는 것이 배롱나무인데, 배롱나무는 이월, 삼월, 또 유월, 구월까지 삽목이 되는 것이 배롱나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여섯 번째가 정말 꽃이 이쁜 부겐벨리아, 부겐베리아, 어, 부겐빌레아 이렇게도 발음이 되는데, 부겐베리아도 사월에서 구월까지 삽목이 됩니다. 일곱 번째가 이제 아이비인데, 저희 집에는 정말 무늬 아이비가 너무너무 많아요. 어, 번식력이 너무 좋아서 그냥 내버려둬도 어, 실내에서 그런지 저절로 번식하는 것이 이 무늬 아이비더라고요. 아이비는 아파트에서 삽목을 만약에 여러분들이 하실 것 같으면 오월, 유월, 또 구월, 시월에 삽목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덟 번째가 염자인데, 이 염자는 이 삽목을 하는 것이 그냥 따가지고 이렇게 살짝 얹어만 놔도 삽목이 잘 되는 것이 또 염자잖아요. 근데 이 삽목 시기를 보면 오월, 유월, 구월이 삽목이 잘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아, 아홉 번째가 홍가시나무예요. 이 홍가시나무는 정말 이 색깔이 이쁘잖아요. 봄에 꽃도 피워주는데 유월, 칠월, 팔월, 구월까지 삽목이 되는 것이 또 홍가시나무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화살나무. 이 화살나무는 이월, 삼월, 또 유월, 구월까지 삽목이 되는 것이 이 화살나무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이 열 가지는 구월에 삽목을 하시면 다 삽목이 잘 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오늘 세 가지를 어, 여러분들한테 삽목하는 방법을 보여드릴 텐데, 오늘 보여드릴 세 가지는 동백, 명자, 홍가시나무입니다. 이 세 가지를 어떤 방법으로 삽목을 하면 삽목이 잘 되는지 그 방법을 한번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 동백은 저희 집에 온 지가 이십 년이 되었어요. 이십 년 동안 정말 많은 꽃을 피우면서 봄이면 정말 아름답게 꽃을 피워주고 있습니다. 어, 이 가지를 한번 보시면 봄에 삽목을 할 때는 묵은 가지, 전년도 가지를 잘라서 삽목을 하게 되고, 가을에 삽목을 할 때는 여기 색깔을 한번 보세요. 여기는 묵은 가지 색깔이고 이쪽은 새 가지입니다. 새 가지를 잘라서 삽목을 하게 되면 삽목이 잘 되는 거예요. 가을에 이 묵은 가지를 잘라서 삽목을 하게 되면 새 가지보다는 삽목이 좀 덜 된다고 얘기를 드릴 수 있어요. 튼튼한 새 가지를 잘라서 삽목을 하기 위해서 여기를 잘라 갈게요. 여기를 잘라서 새 가지만 쓰려고 합니다. 어, 자르기 전에 가위는 소독을 잘 했습니다. 여러분들도 나무나 꽃을 자를 때는 꼭 소독을 하고 자르시도록. 이제 삽목을 한번 어, 해보겠는데, 구월이라고 하지만 구월 초는 어찌 보면 늦여름이라고도 할 수 있고 초가을이라고도 할 수가 있어요. 오늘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릴 이 삽목은 오아시스에서 삽목을 하려고 합니다. 이런 오아시스 판이 이렇게 나와요. 뒤에는 이렇게 칼집이 다 들어있어요. 이 오아시스에서 삽목을 하게 되면 물을 머금고 있는 시간이 좀 오래 갑니다. 그리고 물이 또 쫙 빠지기 때문에 썩을 확률이 아주 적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편리하고 좋아서 이걸 어, 많이 쓰고 있는데, 꼭 오아시스가 없으신 분들은 녹소토나 모래에 삽목을 하셔도 됩니다. 어, 제가 이렇게 미리 물에 담그어 뒀어요. 물에 담그어 두면 이 오아시스가 지금 완전 물을 머금고 있어요. 물을 머금으면 잘 이렇게 떨어집니다. 이런 또 트레이가 있어요. 이 트레이에다가 이제 오아시스를 다 집어넣는 거예요. 제 트레이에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오늘 어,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릴 삽목은 삽수가 그렇게 많지 않아요. 그래서 아, 조금만 넣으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정도만 넣어서 어, 삽목을 해보도록 할게요. 아, 여기 잘라온 동백은 두 시간 내지 세 시간 정도 물에 담그었다가 어, 삽수를 자르면 삽목이 더 잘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집에서 하실 때 미리 물 올림을 한 두세 시간 해 주시면서 그 다음 삽목을 하는 게 좋습니다. 이제 삽수를 잘라 볼게요. 이 가지 하나하나를 이렇게 다 자를게요. 이렇게 자르고, 두 번째 가지도 가지를 다 잘라 놓고 제가 삽목을 할게요. 지금 아까 보면 여기가 묵은 가지였어요. 여기에 위에 세 가지예요. 그러면 묵은 가지는 쓰지 않을 거예요. 세 가지만 제가 쓸 거기 때문에 여기서 잘라 버릴게요. 자, 이것도 자르고, 이제 이건 다 세 가지입니다. 이 세 가지를 잘라서 삽목을 하도록 할게요. 삽목이 잘 되는 방법 한 두 번 어, 소개를 해드렸는데 오늘도 두 마디 삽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두 마디 삽목을 하려고 하면, 자, 여기가 한 마디죠. 여기 두 마디. 자, 그러면 여기에 밑에 자르는 거예요. 자르는 밑에 부위는 사선으로 이렇게 잘라주고 짧게 자르는 거예요. 이 마디 위에다가 자르면 되니까, 뭐 아니면 또 여기 위에도 잘라도 되는데 제가 너무 짧으니까 밑에 잎 더 따고 여기다가 자를게요. 그러면 이 삽수가 <laughs> 지금 여기는 세 마디가 됐어요. 한 마디, 두 마디, 세 마디. 마디 길이가 좀 길면 두 마디로 잘라도 됩니다. 이거는 세 마디로 제가 잘랐고, 두 마디를 자를 건지 세 마디를 자를 건지 마디 길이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자르시면 됩니다. 자, 여기도 잎은 잘라내고 사선으로 자르고, 여기도 길이가 굉장히 짧네요. 요 마디 잘라내고 여기 위에 이렇게, 다음 뭐 이런 식으로 자르면 됩니다. 위에. 자, 이렇게 하면 세 가지 작은 마디에서 세 개의 삽수가 나왔습니다. 이 잎은 또 절반 정도 잘라주세요. 잎이 크면 정산작용에 의해서 삽목을 하는데 조금 지장이 있어요. 이런 식으로 자르면 됩니다. 어, 삽수 정리가 다 되었는데 이 삽수의 길이를 어, 보시면 한 십에서 십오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마디가 동백은 제가 자르고 보니까 세 가지가 되어서 그런지 마디가 굉장히 길이가 짧더라고요. 그래서 두 마디, 세 마디로 잘랐습니다. 만약에 마디의 길이가 길다면 한 마디, 또 아니면 두 마디로 자르시면 됩니다.
아, 이제 한번 꽂아 보겠는데, 어, 제가 이제 발근제를 쓸 때도 있고 안 쓸 때도 있고 그랬어요. 근데 오늘은 제가 발근제를 쓸게요. 왜냐하면 발근율을 높여야 되고 또 삽목을 해서 잘 살려야 되잖아요. 이렇게 자른 삽수는 여기가 발근제인데 이렇게 담구어서 같이 이렇게 한꺼번에 담그면 됩니다. 오 초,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마음속으로 세시고 그 다음에 이렇게 빼면 됩니다. 빼서 이제 꽂으면 되는 거예요. 한번 꽂아 볼게요. 자, 삽수의 이 마디를 보면 어, 이게 지금 오아시스가 너무 이렇게 푹 안으로 이렇게 꽂아도 안 돼요. 그러면 이렇게 손으로 잡고 이 마디를 이런 식으로 잡는 거예요. 잡고 이 구멍이 아까 있었죠. 구멍에 그대로 제가 한번 꼽아 볼게요. 위에 닿으면 끝까지 내려가지 않습니다. 이렇게 꽂으면 됩니다. 계속 꼽아 볼게요. 어, 한 오, 육 센티미터 정도 되죠. 오, 육 센티미터 정도를 잡고 이대로 이런 식으로 꼽습니다. 오아시스에 꽂으면 삽목이 빨리 될 수도 있고 많이 하시는 분들한테는 굉장히 또 편리해요. 그런 또 이점이 있습니다. 동백 삽목이 끝났는데 삽목하고 관리 방법은 제가 세 가지 다 삽목을 하고 난 다음에 관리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아, 두 번째 명자나무인데 이건 삼색명자예요. 세 가지 꽃을 피워주는 삼색명자인데 여러분들이 요즘 동양금으로 이렇게 알고 계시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동양금의 변이종입니다. 삼색 명자나무. 이건 저희 집에 와서 엄청나게 컸어요. 어, 얘도 온 지가 한 이십 년이 되었습니다. 어, 지금 가을이 되고 보니까 열매까지 지금 달려있네요. 돌덩어리 같이 단단한 게 명자 열매예요. 명자도 봄에는 묵은 가지를 잘라서 삽목을 하고 가을 삽목은 세 가지를 잘라서 삽목을 하는 거예요. 이 묵은 가지에서 옆으로 쭉 올라온 이 가지를 보면 색깔이 다르죠. 이건 올해 새로 올라온 가지입니다. 그러면 이 가지를 잘라서 삽목을 어, 하면 되는데, 저는 명자를 봄에 삽목을 해보니까 정말 삽목이 잘 되더라고요. 봄에 삽목한 이 명자도 어, 벌써 제가 이식을 시켜 놨어요. 이 가지를 한번 잘라 볼게요. 여기다가 바짝 갖다 대고 자릅니다. 아, 가지가 굉장히 단단하네요.
자, 이렇게 자르고 여기는 도포제를 발라주면 더 안전하죠. 두 번째 명자 삽수를 한번 정리를 해보려고 하는데, 이 명자는 십오에서 한 이십 센티미터 정도, 어, 삽수를 잘라주세요. 여기 위에 이렇게 잘라주는 거예요. 잘라주고 딱 여기가 보이죠? 여기 위에, 이 위에, 여기도 이 위에. 일단 이렇게 잘라놓고 나중에 잎 정리를 하면 되겠죠. 자, 하나 더. 또 여기 마디는 너무 굵으니까 제가 그냥 여기서는 잘라버릴게요. 밑에는 잘라버리고 이렇게 일단 자르고 난 다음에 잎 정리를 하면 됩니다. 자, 잎은 밑에 잎은 다 따야 되겠죠. 밑에는 다 따주고 여기 큰 잎은 절반으로 자르시면 됩니다. 자르고 여기 위에 가지가 쭉 나갔죠. 이건 잘라줘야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잘라줘서 밑에는 사선으로 자르고, 자, 이런 식으로 제가 계속 삽수 정리를 해볼게요. 이렇게 길게 나간 가지는 자르고 잎은 절반으로 자르고 쉽죠? 이러면 대략 한 십오 센티미터 정도 되죠. 삼색 명자도 이렇게 삽수 정리가 되었습니다. 아, 첫 번째처럼 밝은 재를 담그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제 올리면 됩니다. 자, 꽂으시면 되죠. 아까처럼 똑같은 방법으로 요거는 지금 삽수가 굉장히 굵죠. 굵은 건 중앙에다가 대고 그대로 넣으시면 됩니다. 이렇게 오아시스에서는 어 제가 삽목을 많이 할 때는 <laughs> 오백 개도 합니다. 아, 한창 많이 봄에 삽목할 때는 오백 개 정도 삽목을 해도 오아시스에서는 그렇게 힘들지 않더라고요. 자, 이렇게 해서 삼색 명자가 다 꽂아졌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한 가지 홍가시 나무가 남았는데, 아, 이 명자나무도 마찬가지예요. 다 꽂고 난 다음에 어, 나중에 여러분들이 관리 방법을 말씀드릴게요.
세 번째 소개해드릴 나무는 홍가시 나무입니다. 이 홍가시도 아까 첫 번째, 두 번째 같은 방법으로 삽수를 자르시면 됩니다. 이쪽은 묵은 가지, 여기서부터는 세 가지가 올라온 거죠. 어, 이 가지는 세 가지를 삽수를 쓰려고 하면 삽수가 많이 나오지를 않아요. 그래서 이런 가지보다는 지금 밑에 보면 세 가지가 올라온 게 있어요. 아, 여기는 세 가지가 이렇게 쭉 올라왔어요. 여기 묵은 가지에서 세 가지가 두 개 이렇게 올라와 있죠. 이런 가지를 잘라서 삽수로 쓰시면 튼튼한 삽수를 얻을 수가 있는 거죠. 이걸 자르고 이쪽도 잘라갈게요. 이게 다 세 가지잖아요. 이쪽 묵은 가지와 세 가지는 완전 색깔이 다르죠. 가을에는 세 가지를 잘라서 삽목을 꼭 하시도록 하세요. 아, 세 번째 마지막 홍가시 나무인데 이 홍가시 나무도 제가 물에 담그어 두었습니다. 자, 요것도 삽수 잘라 볼게요. 아, 똑같은 방법으로 십오에서 이십 센티미터 정도 자르시면 됩니다. 그럼 여기 이 밑에다가 먼저 이렇게 자르고 이렇게 아까처럼 제가 이렇게 가지부터 먼저 잘라 놓을게요. 어, 이제 삽수 정리하는 거는 똑같은 방법이기 때문에 쉽죠? 하고 밑에는 쓸 부위는 아까 바로 잘랐으니까 이렇게 사선으로 잘라주세요. 또 밑에 정리하고 절반 자르고 밑에 사선으로 자르고 이런 식으로 삽수 정리를 하시면 됩니다. 아까처럼 밝은 재에다가 담굽니다. 오 초입니다. 제가 마음속으로 쉬었어요. 자, 꽂아 볼게요. 구멍의 중간에만 잘 넣으면 됩니다. 아마 여러분들이 이런 분이 계실 거예요. 이거 한번 쓰고 참 버리기가 아까워서 재사용하시는 분이 계실 건데 재사용하셔도 됩니다. 근데 중간에 구멍이 너무 많이 나서 그, 그쪽에다가 바로 또 꽂으면 물이 빠져버릴 수도 있고 하기 때문에 구멍이 많이 나지 않는 옆쪽으로 꽂으세요. 그러면 재사용도 가능합니다. 이제 다 꽂아졌네요. 다 꽂고 나면 물을 흠뻑 주세요. 제가 물을 뿌릴게요.
아, 여기에서는 어떻게 밑으로 이렇게 뿌릴 수가 없어요. 그래서 위에서 이렇게 흠뻑 항상 오아시스가 마르지 않도록 관리를 해 주셔야 합니다. 지금 보면 밑으로 물이 계속 쭉 흘러내리죠. 아, 그리고 여러분들 한 가지 더, 아, 여러분들 집에 혹시 뭐 못 쓰는 이런 트레이가 있다 하면 이 트레이를 이렇게 놓고 위에다가 올려 놓으면 물을 주면 물 빠짐이 밑으로 쭉 흘러내려 버리죠. 오아시스에 꽂으시는 분들은 반드시 밑에 물받침을 하나 해서 물빠짐이 잘 되도록 해 주셔야 된다는 거 꼭 명심하세요. 아, 이제 물까지 이렇게 다 주었는데 이제 이, 이 삽수를 어디에다가 두고 관리를 해야 되느냐. 아, 여러분들 이거 굉장히 지금 또 궁금해 하실 거예요. 만약에 봄에 삽목을 했다면 좀 어두운 곳에다가 둬도 괜찮아요. 구월 초가 되면 어, 지금 완전 가을이라고는 할 수가 없어요. 지금 늦여름이라고도 할 수 있고 또 초가을이라고 할 수 있기 때문에 여름과 가을의 그 삽목은 밝은 그늘에다가 두셔야 됩니다. 너무 빛이 없으면 이 삽수들이 잘못하면은 또 가버려요. 그래서 그 점이 여러분들한테 또 제가 확실하게 말씀을 못 드렸던 부분 같아서 봄하고 여름하고 가을은 초가을은 다르다는 거. 그렇게 밝은 그늘에 두시고 이 오아시스가 지금 젖어 있잖아요. 마르면 좀 말라 있는 걸 보여요. 그럴 때는 반드시 또 물을 줘서 마르지 않게끔만 관리하시면 이 삽수가 뿌리를 잘 내리게 될 겁니다. 뿌리가 내리면 아마 한 달에서 한 달 반 사이에는 뿌리를 내릴 거예요. 뿌리가 내리면 바로 땅에다가 이식을 하는 것이 아니고 포트에 옮겨서 관리를 잘해서 내년 봄에, 내년 봄에 노지에다가 옮기셔야 된다는 거. 그 과정에서 뿌리를 내리고 난 이후에는 액비를 한 달에 한 번 정도 뿌려주시면 이 삽수가 굉장히 잘 커갑니다. 오늘 영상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